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휴먼사우나에서 신제품을 출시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이천이십삼 년형 명작 미라클 스톤 찜질 플러스 저훈 플러스 족욕 찜질. 이름부터 마음에 쏙 들어. 냉증 때문에 고민했는데 이 제품 덕분에 몸이 따뜻해졌고 아늑한 적산목 향까지 느낄 수 있어 정말 힐링 그 자체임. 디자인도 아담하고 고급져서 방에 두기 딱 좋고 찜질하기 전에 얼굴팩과 음료 한 잔이면 완벽한 여유 시간이 마련됨. 편백향보다 더 진하고 마감도 훌륭해서 사용하면서 너무 기분 좋아. 강력 추천하니깐 여러분도 꼭 써보세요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쿠팡에서 에버조이 온돌 건식 반신욕기를 발견하고 바로 가져와 봤음. 뉴질랜드 소나무 원목으로 제작된 이 제품, 고급스러움이 물씬 느껴짐. 온도는 최대 육십오 도까지 설정 가능하고 타이머 기능도 있어서 편리해. 이동식이라 집안 어디에 두어도 좋고 바닥에 달린 바퀴 덕분에 이동도 쉽지. 반신욕하며 책 한 권 읽고 샤워 후 시원함을 느끼면 그야말로 힐링이지. 건강과 혈액순환을 위해 적극 추천해. 너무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굿프렌드 캡틴 건식 족욕기가 있다는 걸 알고 바로 가져와 봤음. 이건 진짜 집에서 스파를 받는 느낌이야. 깔끔한 우드 디자인이라 인테리어도 해치지 않고 생각보다 가벼워서 이동하기도 편해. 전원만 꽂으면 끝. 물 없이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건식 족욕기라 관리도 쉬워. 온도 조절은 삼십, 육십 도까지 가능하고 예열도 빠르니 기다릴 필요가 없어. 하루 종일 서 있거나 앉아있는 분들한테 강추해. 겨울철 수족냉증에 딱인데 발이 따뜻해지니까 잠도 잘 오더라고. 너무 좋아서 믿고 쓰게 될 것 같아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